집에서 마카롱 만들기가 이렇게 힘들다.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 망했습니다. 내가 왜 실패했는지 그걸 알아야 그게 진정한 공부잖아요. 그죠? <laughs> 안녕하세요, 조이입니다. 마카롱은 정말 요청이 많았었는데 스위스 머랭법으로 마카롱 만들어 볼 거고요. 저 마카롱 만들 때 뻥카 잡느라 진짜 애먹었었거든요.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본 끝에 제가 이제 사용하는 약간 노하우랄까요? 두 가지 재료를 섞은 거를 탕푸르탕, TPT라고도 하는데 이 TPT가 잘 섞이도록 이제 미니 믹서기를 가져왔는데 대용량으로 TPT 만들어서 쓰실 분들은 더 큰 믹서기 사용하셔도 된다는 점. 우선은 한번 갈아줄 거니까 이렇게 담아가지고요. 떨어져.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 슈가파우더 입자가 워낙 곱고 아몬드 가루는 크니까 그 입자 크기를 맞춰주려고 한번 갈아주는 거예요. 한번 이렇게 채쳐주세요. 근데 이게 또 너무 세게 하면은 아몬드 유분 뜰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저는 일부러 체망을 좀 성근 거를 썼거든요. 너무 고운 체망 안 쓰고. 시작합시다. 스위스 머랭 특징이 중탕을 해줘야 되거든요. 흰자랑 설탕이랑 TPT 준비가 다 된 상태예요. 부어요. 그래서 흰자랑 설탕을 이렇게 섞어줘요. 45도 정도까지 데워줄 거예요. 자, 지금 44도이고요. 완전히 녹았죠? 됐다. 보이나요? 굉장히 뾰족뾰족한 거. 이 핸드믹서 날에 느껴지는 감촉이 굉장히 묵직하고 요런 느낌? 약간 새부리 같은 모양? 기공 정리 해줄게요. 이렇게 머랭이 아주 매끈매끈하게 완성이 됐습니다. 우선 절반 정도 넣고 흰자랑 아몬드 가루 잘 섞이게 만드는 과정이라서 날가루 안 보이죠? 요 정도 될 때 나머지 TPT도 넣어줘요. 아몬드 가루랑 머랭이랑 자 이렇게 섞였잖아요. 초보일수록 나중에 넣으면 실패 확률이 높아요. 이게 수용성이라서 이제 액체 상태잖아요. 물기에 영향을 분명히 주거든요. 그래서 마카로나주 하기 전이나 머랭 휘핑할 때 색소 넣으면 좋아요. 색소 잘 나오게끔. 자, 이제 마카로나 시작할게요. 마카로나주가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조이라는 사람은 저렇게 하는구나 이 정도로 봐주세요. 지금의 물기를 보면은 안 떨어지죠. 그대로 뭐 매달려 있고 힘이 센 상태잖아요. 머랭과 가루를 완전 일체하게 만드는 과정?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중앙에서 이렇게 끌어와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색깔도 잘 골고루 섞이거든요. 가운데에 끌어모을 반죽이 없잖아요. 이렇게. 그럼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하나로 모아줘요. 이거를 여러 번 반복하는 거예요. 내가 원하는 물기가 될 때까지. 자, 이렇게 바닥까지 긁어서 벽에 있는 것도 모으고 바닥에 있는 것도 모아줘야 된다는 거 중요해요. 그래서 마카로나주 몇 번 해야 되냐 이런 거를 질문하신 분도 있는데 알 수 없어요. 반죽마다 달라요. 머랭 단단하게 칠수록 마카로나주 많이 해야 되거든요. 머랭 힘이 약하면은 마카로나주 뭐 한두 번 했는데도 묽어지는 경우 있어요.
지금 보면은 떨어뜨린 모양이 하나도 안 퍼지고 그냥 그대로 있죠. 이 상태에서 이제 마카롱 꼬끄 짜면은 짠 모양대로 울퉁불퉁하게 표면이 조금 매끄럽지가 않거든요. 제 레시피는 흰자 양보다 가루의 함량이 좀 높아요. 흰자 대비 1.4배 더 많거든요. 그래서 지금 더 빡빡한 것도 있어요. 프랑스 스타일은 혀에서 살살 녹는 약간 그런 식감이잖아요. 그런 식감을 먹고 싶으면은 그 아몬드 가루랑 슈가파우더 양 좀 줄여주시면 되고, 좀 chewy한 식감을 좋아한다, 가루 비율을 좀 높여주시면 됩니다. 삶의 노동 현장. 집에서 마카롱 만들기가 이렇게 힘들다. <laughs> 마카로나주의 점도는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. 이게 꼬끔 짤 때 조금 사이즈가 예쁘게 잘 나오거든요. 튀어나왔죠? 그래서 여기를 돌려가지고 반죽이 안 새어나오게 일단 막아줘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최대한 좀 기포 없게 빡빡하게 해가지고 여기 도안 깔려 있어요. 제가 이제 스메그다 보니까 스메그 판에 맞게 도안을 어떤 분이 만들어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안 만들어가지고 코팅했어요. 여기서 힘주면은 짜기 진짜 힘들어요. 손에 힘 많이 들어가가지고. 1cm 띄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에 힘만 줘서 짜는 거예요. 이렇게. 만약에 밑에 도안이 없다. 속으로 1, 2, 3을 세는 거예요. 1, 2, 3 돌리고. 다 썼다. 마카로나주 상태가 단단하고 꾸덕하면은 이렇게 짜고 나서 많이 안 퍼지거든요. 이제 마카로나주를 많이 했거나 머랭을 묽게 했거나 하면은 이게 옆으로 좀 퍼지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높이감이 있으면은 구웠을 때도 좀 도톰하게 구워지는 편이에요. 옆으로 많이 퍼지면은 구웠을 때도 납작하게 나오는 편이고, 하여튼 취향에 따라서 마카로나주 조절하시면 돼요. 그 파이핑한 자국을 조금 펼쳐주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 머랭 좀 묽거나 마카로나주 많이 했을 때는 팡팡팡팡 작업 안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. 이미 좀 퍼져가지고. 지금 겉에가 좀 마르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모양 망가질 것 같아서 여기서 더 만지진 않을게요. 자, 이 상태로 이제 건조를 시켜주면 되는 겁니다. 만져지지 않을 정도로 말리는 과정인데요. 이 건조를 잘 해줘야 삐에가 예쁘게 올라와요. 겨울철에는 좀 꺼내두기만 해도 날씨가 건조해서 잘 건조되니까 그냥 두기도 하는데, 빨리 구워야 될 때는 제 오븐에 송풍 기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선풍기랑 똑같은 거예요. 모터가 돌아가면서 바람이 생기잖아요. 그것처럼 스메그에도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팬이 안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기능을 이용해서 바람으로 말려주면 진짜 빨리 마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여름철에 만들 때는 선풍기 2대 틀어놓고 말리거든요. 여름엔 습기도 많고 더워가지고 잘 안 말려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작업을 좀 빨리 해야 되니까 송풍 기능으로 좀 말리고 올게요. 그 사이에 필링을 만듭시다. 진짜 초간단 버전에 버터 풀어서 슈가파우더 넣고 섞으면 끝이에요. 이거 말 그대로 진짜 버터크림. 그래서 버터가 맛없으면 진짜 맛없겠죠. 실온 상태의 버터를 우선은 좀 풀어주세요. 슈가파우더 날리면 안 되니까 최대한 저속으로, 처음엔 저속으로. 네.
버터도 충분히 휘핑을 해서 굉장히 부드러워졌습니다. 저는 이거를 샀는데 이 제품이 조금 시중에 많이 판매되는 거거든요. 약간 코코넛 향기도 나면서 되게 맛있어요. 고소하고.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거든요. 근데 무슨 맛인지 좀 짐작이 안 되죠? 아, 누룽지 사탕 연유 맛이라는데 진짠가요? <gasps> 오, 맞아요. 약간 그 구수한 향기를 약간 희석한 다음에 연유의 그 밀키한 향기를 넣어서 코코넛 향기를 조금 첨가한 맛. 이게 자국 느껴지죠? 들어갔다가 살짝 다시 나오는 그 정도? 그 만졌을 때는 묻어나온 게 아예 없고 건조해요. 150도에 15분 정도 구워주고 올게요. 어? 아, 이거 아몬드 100%구나. 아니, 제 95% 산 줄 알았는데 100%네요? 95%는 전분이 어쨌든 그 머랭이랑 잘 결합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좀 더 그 실패 확률이 낮아져요. 설탕 95%에 옥수수 전분 5% 들어있다고 써있거든요. 이거 제품 쓰면은 뻥카 잘 잡혀요. 슈가 파우더는 전분이 5% 함유되어 있어서 뭔가 작업성이나 이런 걸 좋게 만든 거거든요. 근데 저는 뭉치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 작업성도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서 슈가 파우더 쓰거든요. 분당 안 쓰고. 그리고 아몬드 가루도 보통 95% 쓰는데 어쩌다 보니 오늘 100% 쓰게 됐네. 100% 훨씬 고소해요. 제가 슬쩍 보고 왔는데 망했습니다. 아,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잘 나왔는데 왜 그럴까? 분명 이렇게 잘 나왔는데. 근데 또 실패를 하면 실패해서 또 얻는 게 있어. 내가 왜 실패했는지 그걸 알아야 그게 진정한 공부잖아요. 그죠? <laughs> 면목이 없습니다. 면목이 없어요. 일단 첫 번째 문제는 얘는 터졌고 여기저기 주름이 엄청 많이 생겼고, 아, 좀 덜 익었네. 실패 원인 분석하기 방송. 코너 속의 코너. 유분뜸의 원인. 95% 쓰면 좋다고 하는 이유가 그 전분이 5% 들어있어서 유분기를 잡아주기도 하거든요. 견과류에 지방이 많아요. 호두도 그렇고 뭐 아몬드도 그렇고 전처리 할 때 꺼내서 보면은 지글지글 타는 거 그 느낀 적 있으시죠? 덜 익히는 경우에도 유분 많이 뜨거든요. 좀 밑에 달라붙은 거 보이죠? 좀 몇 개가 덜 익었어요. 그래서 유분이 좀 뜬 것 같고요. 터짐은 힘이 강해가지고 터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리고 어느 정도 건조한 상태였는데 좀 오래 건조시켜서 터진 것 같고요. 근데 B는 또 잘 나왔어. 건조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건데 그 좀 오래 되긴 했나 봐요. 마카로나주 덜함. 그거는 150도에 15분 똑같이 구웠는데 B에도 뭐 잘 올라오고 뭐 잘 된 케이스, <laughs> 잘 안 된 케이스인데 쭈글쭈글한 거는 또 마카로나주 문제가 많거든요. 어제 잘해놓고 왜 그럴까? 표면 주름 덜 익은 경우도 있고 머랭 약한 경우에도 주름 생기거든요. 단면을 한번 볼게요. 우선은 이게 보시면은 좀 덜 익었어요. 속은 진짜 꽉 찼어요. 근데 이렇게 나왔고요. 껍질이 굉장히 얇게 나왔어요. 얇고 얘는 두껍죠. 머랭 약할 때 껍질 되게 얇게 나오고요. 마카로나도 오래 할 때, 녹았을 때. 필링은 어제 만든 꼬끄에다가 한번 몽타주 할게요. 아, 구워놓기 잘했다? <laughs> 꼬끄는 이렇게 쫙 맞춰가지고.
16개가 나오네요. 그 마카롱 필링 짜실 때도 1cm 높이에서 그대로 쭉 짜주시면 돼요. 꼬끄 자체는 진짜 유통기한 길어요. 아, 전 이때가 제일 행복해요. 이런 느낌으로 됐어요. 크림이 물렁물렁하니까 이대로 여기다가 세워두면은 모양 망가지잖아요. 그래서 완성된 마카롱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이게 숙성이 좀 덜 돼서 꼬끄는 너무 쫀득하고 필링은 부드러워요, 지금. 이 가운데 카야잼이 들어있고요. 먹어볼게요. 땅! 땅! 아니, 필링에 버터랑 슈가파우더랑 잼밖에 안 들어갔는데 어쩜 이렇게 맛있지? 야, 꼬끄가 진짜 쫀득쫀득해요. 찹쌀떡 같은 쫄깃함이에요. 오늘 저를 보고 마카롱 뽐뿌가 왔다 한번 시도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, 과정은 힘들지라도 만드는 재미 충분히 있으니까 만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저보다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은 녹화는 우선 여기서 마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